안녕하세요, 규호랑입니다. 저는 제 몸 중에서 제 등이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 등 운동 루틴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등 운동은 친구랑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우선 풀업을 10세트를 해주었습니다. 개수는 10개씩 진행을 했고 최대한 그 대원근과 소원근 쪽에 고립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광배근 쪽에 좀 더 집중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뒤에서 봤을 때 프레임이 넓어 보이고 싶어서 최대한 견갑을 빼주고 수축해주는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클라이밍을 많이 하다 보니 전완근이 생각보다 커진 것 같아서 균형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스트랩을 사용하며 전완근의 사용을 최대한 줄이고 이제 광배근, 대원근, 소원근의 사용을 최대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등 운동 시작부터 풀업 10세트를 해주는 이유는 얼마 전에 그 이준호 선수님께서 그 말왕님에게 등 운동을 알려주실 때 이렇게 하셨었어가지고 저도 아, 이렇게 하면 자극이 어떨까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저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개수가 많아져서 힘들더라도 최대한 반동을 주지 않고 고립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몇 세트는 편집을 하고 이게 지금 마지막 10번째 세트인데 자세가 많이 틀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최대한 이렇게 반동을 주지 않고 고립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seated cable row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프레임을 위해서 이제 일자발을 넓게 잡고 어깨 후면과 등 상부, 그러니까 승모근 상부, 중부 쪽을 많이 이용하려고 약간 변형된 동작을 한번 수행해 봤습니다. 최대한 템포를 일정하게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면서 등 운동을 하는 날이지만 어깨 후면을 활성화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자세가 되는군요. 흉추를 말아서 어깨 후면의 자극을 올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풀업과 마찬가지로 반복이 힘들 정도가 되어도 최대한 정자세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변형된 운동 동작으로 작은 근육인 어깨 후면을 먼저 활성화시켜주는 거죠. 풀업을 진행하고 어깨 후면을 활성화시켜 놓고 이제 제대로 된 등 운동에 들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seated row는 총 4세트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엔 또 arm pull-down을 굉장히 넓게 잡아서 프레임을 위한 앞에서 보이는 이제 전거근이나 앞광배 그런 것들을 위한 운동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 운동을 제가 되게 즐겨 하는데 그 이유는 이완할 때 광배가 뽑혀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뽑혀나갈 때에도 광배근의 텐션을 풀지 않도록 이제 집중을 하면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제 생각에 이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앞에서 라인업을 잡았을 때 보이는 전면 광배의 크기나 전거근 쪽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운동도 최대한 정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4세트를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mat grip을 활용한 lat pulldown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mat grip을 활용하게 되면 기존의 lat pulldown 그립보다 이 팔꿈치가 이제 광배 쪽으로 잘 모이게 되면서 수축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역시도 자세가 틀어지는 것을 최대한 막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고립을 굉장히 열심히 유지해주고 있는 게 영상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퀴즈를 살짝 주면서 이제 네거티브를 최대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운동들이 이렇게 끝까지 이완을 하더라도 근육의 텐션이 풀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립으로 저는 lat pulldown을 3세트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좁은 mat grip을 사용해서 똑같이 3세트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제가 등 운동 초반부터 뭐든지 넓게 잡고 프레임 위주의 운동을 했다면 이제는 좁게 잡아서 등 중부나 하부, 두께감 등을 신경 쓰기 위해서 좁게 잡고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총 3세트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뜬금없이 딥스를 2세트만 진행해 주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등 운동 중간에 가슴 운동을 살짝 넣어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등의 길항근인 가슴도 살짝 사용을 하게 되면서 그 다음 진행할 등 운동의 자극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슴에 펌핑감만 주기 위해 자극 위주의 딥스를 2세트만 진행하였습니다. 그 다음엔 또다시 seated cable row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넓게 잡지 않고 좁게 잡으면서 등의 중부 그리고 두께감 발달을 위한 운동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 운동도 최대한 자세와 템포에 집중을 하면서 운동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벌써 운동을 30세트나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다가오고 있는 대회 일정을 생각하고 제 그 빈약한 승모근을 생각하면 운동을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기 때문에 36kg짜리 덤벨을 양쪽에 들고서 덤벨 shrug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 shrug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승모가 큰 사람들을 봤을 때 진짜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깨 운동할 때나 등 운동할 때 이럴 때 꼭 shrug를 넣어서 이제 등 운동을 마무리해주는 느낌으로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 shrug도 처음에 36kg로 진행을 하다가 40kg까지 증량을 했고요. 이렇게 총 4세트, shrug 4세트, 36kg 1세트, 40kg 3세트, 반복 횟수는 15에서 20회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제가 대회 기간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거의 주 7회 사레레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스트랩을 이용해서 측면 삼각근의 고립을 최대한으로 유지하려고 했고요. 반동 또한 최대한 제한해서 동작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Side lateral raise는 6kg로 50개 2세트, 그 다음에 8kg 50개 1세트, 10kg 50개 1세트, 이렇게 총 4세트 진행했습니다. 그 후에 이렇게 10kg로 50개 진행을 할 때는 힘든데 최대한 잠깐 쉬어주고 다시 진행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했습니다. 38세트 운동을 진행을 한 시점에서 저는 마지막 마무리 운동으로 데드리프트를 선택했습니다. 스미스 머신에서 진행을 하면서 Romanian식으로 최대한 자극과 고립을 위주로 진행을 해주려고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중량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40kg가 꼽혀 있고 저는 20씩 증량을 해서 40, 60, 80을 찍은 다음에 마지막 40으로 다시 제 후면 사슬 쪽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동안 등 운동으로 제 등 전체를 다 활성화를 시켜놨는데 그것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전반적인 후면 사슬을 다 만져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Romanian deadlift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기립근을 포함한 등 전체의 모든 혈액이 몰리는 느낌입니다. 펌핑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 등 운동 총 42세트 정도가 되네요. 제가 센 게 맞다면. 현재 제 첫 대회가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이 정도 볼륨은 그다지 힘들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무대 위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항상 이 정신력으로 하루하루 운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 운동 루틴을 남에게 설명하고 보여준 건 처음입니다. 누구에게 설명하거나 보여줄 만큼 제가 운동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저보다 굉장한 선수님들의 운동 방법이나 방식, 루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 정도 되는 경력자, 한 4년차, 5년차 정도 제 몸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운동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결국 만들게 됐습니다. 과연 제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분이 있을까요? <laughs> 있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